사람들은 말합니다. 화를 내면 속이 시원해지고 분노로 상대를 꺾을 수 있다고요. 하지만 나는 인생을 살아오며 딱 하나의 진실을 뼈저리게 배웠습니다. 분노로 이긴 사람은 역사상 단 한 명도 없었다는 것. 젊은 시절 피가 끓던 때 나는 누군가의 말 한마디에 하루가 무너지고 잠을 이루지 못하는 날이 많았습니다. 무심한 비난 한 줄, 누군가의 험담 한마디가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럴 때마다 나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왜 나만 손해를 볼까? 왜 세상은 이렇게 불공평할까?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깨달았습니다. 그 말 한마디가 나를 흔든 게 아니라 내가 그 흔들림을 허락하고 있었다는 사실을. 인생의 주인은 남이 아닙니다. 세상이 아닙니다. 그 말 한 줄도 아닙니다. 오직 나 자신입니다. 나는 인생의 밑바닥에서부터 올라왔습니다. 그 과정에서 분노에 휘둘린 날은 항상 실패했고 감정을 다스린 날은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이 차이를 깨닫는 순간 내 인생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살다 보면 누군가의 무심한 말이 하루 내내 마음을 뒤흔들 때가 있습니다. 출근길에 들은 한마디가 밤까지 머릿속을 지배하고 그 말을 되새기며 잠을 이루지 못하곤 합니다. 그런데 정작 그 말을 한 사람은 이미 잊어버렸을 겁니다. 남겨진 건 당신뿐입니다. 나는 평생 수많은 사람을 봤습니다. 남의 말 한 줄에 하루가 흔들리고 상사의 얼굴빛 하나에 감정이 출렁이는 사람들, 안타깝게도 그런 사람들 중 성공한 사람을 한 명도 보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자신의 인생 핸들을 남에게 넘겨주며 살았기 때문입니다. 나는 어느 순간 결심했습니다. 누가 뭐라 해도 내 인생의 운전자는 나이며 내 감정을 흔드는 힘을 남에게 넘겨주지 않겠다. 그 결심 이후 사람들이 나를 흔들 수 없게 되었습니다. 남의 말은 바람이었고 나는 그 바람을 이용해 더 앞으로 나아가는 돛단배가 되었습니다. 나는 종종 호수의 비유를 떠올립니다. 잔잔한 호수는 하늘과 구름, 나뭇잎 하나까지 그대로 비춥니다. 하지만 누군가 돌을 던지는 순간 물결이 요동치고 그 고요함은 한순간에 사라집니다. 호수는 돌을 던진 사람에게 반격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흔들리는 데엔 호수에게 책임이 있습니다. 다시 고요를 되찾아야 하니까요. 우리 마음도 똑같습니다. 누군가 던진 말 한마디가 내 평정을 깨뜨리는 순간 그 사람은 이미 떠나 있는데 나만 혼자 파문에 휩쓸리는 겁니다. 젊은 시절 나는 정말 피가 끓는 사람이었습니다. 누가 나를 무시하면 바로 받아쳤고 억울하면 따지기 바빴습니다. 그게 정의라고 믿었죠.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깨달았습니다. 말싸움에서 이겨도 남는 건 피로와 후회뿐이었습니다. 진흙탕에서 싸우면 이겨도 옷이 더러워지고 져도 상처만 남습니다. 진짜 강한 사람은 싸움이 일어날 진흙탕 위로 아예 올라가지 않는 사람입니다. 반응하지 않는 사람, 흔들리지 않는 사람, 그 사람이 이깁니다. 나는 사람에게 이렇게 말하곤 합니다. 당신은 매일 아침 하늘로부터 금화 100개를 받습니다. 이건 하루 동안 당신이 쓸 수 있는 모든 에너지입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귀한 금화를 어디에 쓰는지도 모르고 헛으로 써버립니다. 누가 끼어들면 금화 10개, 기분 상하는 말 한마디에 금화 20개, 소모적인 말다툼에 금화 30개, 밤이 되면 남은 건 후회와 피로뿐입니다. 나는 젊었을 때 이걸 몰랐습니다. 화를 내야 속이 시원하다고 믿었죠. 하지만 화를 낸 하루는 늘 몸이 무거웠습니다. 판단은 흐려졌고 기회는 손에서 빠져나갔습니다. 반대로 평정심을 지킨 날은 같은 피로 속에서도 머리가 맑고 결단이 빨랐습니다. 그때 나는 알았습니다. 분노는 금화를 태우는 불이고 평정심은 금화를 불리는 은행이라는 걸. 진짜 현명한 사람은 자신의 금화를 어디에 쓸지 아는 사람입니다. 헛된 분노에 쓰지 않고 목표에 투자하는 사람, 칭찬과 배움에 투자하는 사람, 그 작은 차이가 인생 전체를 바꿉니다. 그래서 나는 이제 내 금화를 지키기 위해 감정에 반응하지 않습니다. 나는 젊을 때 말 그대로 불덩어리 같은 사람이었습니다. 누가 무례하게 굴면 바로 맞받아쳤고 나를 무시하면 주먹이 먼저 나갔습니다. 그게 어릴 적 내 방식이었고 내가 정의롭다고 믿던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나 어느 날 깨달았습니다. 그렇게 분노로 움직였을 때 얻은 건 아무것도 없다는 걸. 한 번은 나를 모욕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나는 다음날 그를 찾아가 할 말 다 했습니다. 그리고 돌아오는 길에 깨달았습니다. 이긴 게 아니었습니다. 나는 지고 있었습니다. 분노는 상대를 이긴 게 아니라 나를 소모시키고 있었던 겁니다. 그날 이후 나는 감정이 폭발하려 할 때 멈췄습니다. 숨을 들이마시고 어깨에 힘을 빼고 단전에 중심을 잡았습니다. 그러고 나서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지금 내 감정의 운전대를 잡고 있는 건 누구인가? 그 질문이 내 감정을 정면에서 바라보게 했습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분노가 나를 조종하지 못하게 되었죠. 나는 인생에서 수없이 무너졌습니다. 사업이 흔들리고 배신을 당하고 모든 걸 잃을 것만 같던 순간도 많았습니다. 그때마다 나는 하늘을 원망했습니다. 세상이 왜 이럴까? 왜 나한테만 이런 일이 생길까? 그러다 어느 날 내 안에서 이런 소리를 들었습니다. 정신 차려라. 너의 적은 세상이 아니다. 너 안의 두려움과 분노다. 그때 나는 깨달았습니다. 내가 싸워야 할 대상이 상대방이 아니라 내 자신이었다는 걸. 그 순간부터 나는 세상을 바꾸기 전에 내 마음부터 다스렸습니다. 그 작은 변화가 내 인생의 방향을 바꿨습니다. 사람들은 종종 말합니다. 운명이 정해져 있다고, 환경 때문에 안 된다고, 남 탓하며 인생을 묶어버립니다. 하지만 나는 믿었습니다. 운명은 돌덩이가 아니라 매일 다시 빚는 점토라는 것을. 점토는 무너져도 다시 빚을 수 있습니다. 형태가 마음에 들지 않으면 다시 만들어도 됩니다. 환경의 노예로 살면 평생 같은 모습으로 굳어있지만 환경을 내가 빚는 순간 세상은 작업실이 됩니다. 그래서 나는 점토를 다시 빚는 마음으로 모든 실패를 견뎠습니다. 인생은 언제든 다시 만들 수 있으니까요. 성공이 가까워질수록 나를 싫어하는 사람도 많아졌습니다. 험담도 많고 질투도 많고 근거 없는 비난도 많았습니다. 처음엔 그들을 미워했습니다. 밤새 뒤척일 만큼 마음이 아팠습니다. 하지만 그 시절을 지나고 나서야 나는 깨달았습니다. 그들은 나를 망하게 하려던 존재가 아니라 나를 단단하게 만든 숫돌이었다는 걸. 칼이 날카로워지려면 단단한 돌에 맞아야 합니다. 사람도 똑같습니다. 미움과 비난은 우리를 깎아내는 게 아니라 연마시키는 과정입니다. 그걸 깨달은 이후로 누군가 나를 비난하면 나는 마음속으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고맙다. 더 단단하게 만들어줘서. 그렇게 마음을 돌리는 순간 분노는 사라지고 냉정함이 찾아옵니다. 그리고 그 냉정함이 판단을 만들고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나는 마음을 정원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루만 돌보지 않아도 잡초가 금방 자라 꽃을 덮어버립니다. 그 잡초가 바로 분노, 불안, 질투, 두려움 같은 감정입니다. 그래서 나는 매일 내 마음에서 잡초를 뽑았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감사와 배움의 씨앗을 심었습니다. 공백은 내가 채우지 않으면 세상이 잡초로 채웁니다. 그래서 나는 하루를 마칠 때마다 감사한 일을 세 가지씩 떠올렸습니다. 그러다 보니 마음의 정원이 점점 맑아지고 잡초가 자라지 않기 시작했습니다. 이 정원은 나를 지켜주는 울타리가 되었고 삶의 향기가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고통을 불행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나는 믿습니다. 시련은 우리를 파괴하는 불이 아니라 우리의 강철을 만드는 불입니다. 강철은 뜨거운 불과 망치질과 찬물 담금질을 수백 번 반복해야 비로소 단단해집니다. 편안함만 찾는 사람은 약한 쇠로 남고 시련을 견딘 사람은 강철로 변합니다. 나는 위기 속에서 인내를 배웠고 겸손을 배웠고 책임을 배웠습니다. 시련은 나를 부수기 위해 온 것이 아니라 나를 완성시키기 위해 왔습니다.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고생은 있어도 실패는 없습니다. 넘어진 방향이 앞으로라면 그건 실패가 아니라 전진입니다. 그리고 어떤 순간에도 당신이 잊지 말아야 할 단어가 있습니다. 나는 오늘도 다시 일어선다. 이 단어 하나가 당신의 내일을 바꿀 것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당신 마음에 닿았다면 당신도 자기 인생의 운전대를 다시 손에 쥐기 바랍니다. 당신의 인생은 아무도 대신 살아주지 않습니다. 오직 당신만이 그 삶의 주인입니다.